랩터 보스 보스. 오호, 이게 바로 미국 감성이지. 이게 바로 미국 갱스터지. 오, 이게 바로 미국 갱스터지. 유. <laughs> 길을 개척해야지. 여기는 양양의 세렝게티, 세렝게티. 자, 랩터, 미국 갱스터, 미국 농구 vibe. 와매, 소리 봐. 와, 아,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아, 소감이 어때요?
어, 일단은 어, 뭐 디스커버리 잭도 안 되게 넓네.
설레요? <laughs> 형, 악셀 밟는 순간 심장이 미친다.
아,
어, Let's get it.
저기 빠질 것 같은데? 빠질 것 같은데? 오! 오, 뭐야? 안 빠졌어. 오, 맨. 안 빠졌어. 와. 와, 저기를 갔어. 와, 저기를 갔어. 오, 넘었어. 저길 갔어. 밟아! 밟아! <laughs> 야, 미쳤다. 포드 랩터스. 미국 농부 바이브. 미국 갱스터. 와.
나와!
아, 진짜 비 오는 날하면 못 나오겠다 이거.
안 돼요, 안 돼요. 쫄깃하죠, 지금? 못 나오죠? 어, 나서! 엔진 찢어지는 소리 난다.
야, 오프로드 한 차는 사면 안 된다 이거.
오.
그냥 가.
그러니까, 와.
어. 와, 그리고 나 이거 <laughs> 비대기 존나 커갖고 어떻게 봐야 돼? <laughs> 이거 안 밀려, 형.
이야.
차가 안 밀려.
그러니까.
여기가 많이 여기 엄청 파였던데 내가.
음.
어, 쏘리. 어, 어, 어. <laughs> 당황하지 않았어.
뒤로 가야 되나? 저단 기어보다?
그치. 너무 힘. 앞으로, 앞으로 확 가야 되겠다.
앞에 저 평지까지 가야 된대요.
응.
아, 형, 이게 출력을 안 받아.
응?
아, 이게 모드가 이거야.
응. 음.
아, 이거다.
음.
아, 이거다.
와.
가자! 워메! 와!
와. 와.
씨, 미쳤다. 자, 이렇게 에, 양양의 세렝게티 에, 진흙을 밟고 이제 해산을 하는 중입니다. 포드 F 일오공 랩터, 아, 육천이백 씨씨 자연흡기 죽여줬고요. 오늘은 좀 소심해서 예, 풀악셀을 못 쳐봤지만은 너무 예, 만족하고 훌륭한 차입니다. 미끄러지는 거 보세요. 스베르 치는 거 보세요. 사륜 넣으세요, 사륜. 사장님 사륜. 그렇지. <laughs> 사륜 넣으세요, 사륜. <clears throat> 탄력 받고. 사륜, 사륜. 사륜 안 들어갔어, 사륜. 앞바퀴 안 돌아. 앞바퀴 안 돌아요, 앞바퀴. 앞바퀴 안 돌아, 사륜 넣어. 예, 사륜 빼면 못 나가. 어. 어우, 사륜과 이륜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. 예, 어, 이륜은 절대로 못 나옵니다. 자, 우리 미국 감성차들은 예, 전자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사륜을 이렇게 빼주고요. 미끄럼 방지도 꺼주고요. 자, 이제 해산하겠습니다.